속보, 국민가수 최연소 참가자인 칠 세 김유하 충격공개. 영웅 삼촌이 제 사부입니다. 화난 박선주. 그럴 알면 나는 하트 안 누를겠어. 임영웅이 박선주에게 깜짝 전화연결. 난리난 촬영 현장. 티비초선, 내일은 국민가수의 십 대, 이십 대 참가자들의 지원이 빗발치고 있다. 내일은 국민가수는 나이는 물론 장르, 국적, 성별을 불문하고 노래를 사랑하고 무대에 대한 갈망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초대형 프로젝트 오디션이다. 대한민국을 트로트흥으로 물들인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제작진이 뭉쳐 이번에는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설 케이팝 스타 발굴에 나선다. 여기에 트롯 신드롬을 함께 일궈낸 김성주가 내일은 국민가수 엠씨로 전격 합류하면서 믿고 보는 오디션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 더불어 우승상금으로 오디션 사상 최대 금액인 삼억 원이 내걸리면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무엇보다 각종 오디션 홍수 속에서도 내일은 국민가수의 십 대, 이십 대 참가자들이 폭발적인 지원 쏠림 현상을 보인다는 점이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와 관련 제작진은 내일은 국민가수를 지켜보는 관전 포인트로 십 대 돌풍부터 케이팝 열풍, 우승상금 삼억의 향방을 꼽았다. 먼저 기존 트롯 오디션에서는 이십 대, 삼십 대 지원자가 주축 세력이었다면 이번 내일은 국민가수는 글로벌 케이팝 스타를 뽑는 오디션인 만큼 십 대, 이십 대 지원자들이 대거 지원하고 있는 터. 이에 제작진은 오디션이 끝난 뒤 스타로 자리 잡기까지 각종 스핀오프를 통해 체계적이면서도 전폭적으로 메이킹해주는 시스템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라고 밝혔다. 또한 어렸을 때부터 슈퍼스타 K나 케이팝 스타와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고 자란 오디션 키즈들이 이제는 십 대, 이, 영대로 성장, 오디션 지원자로 참여하면서 오디션 판도를 보다 젊게 만들고 있다, 고 전했다. 더욱이 내일은 국민가수 출격과 동시에 오디션 지원자들을 술렁이게 만들었던 우승상금 삼억에 대해서는 내일은 국민가수 지원자들을 확실히 서포트하겠다는 제작진의 의지를 반영했다, 고 전해 지원자들뿐만 아니라 예비 시청자들의 기대까지 한껏 끌어모으고 있다. 이에 더해 제작진은 이번 내일은 국민가수에서는 글로벌 케이팝 스타 왕좌 자리를 둘러싼 십 대, 이십 대의 노래 전쟁이 주목 포인트가 될 것이라며 깜짝 놀랄 실력자들의 등장에 제작진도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다.
하반기 찾아올 내일은 국민가수를 기대해달라 고 밝혔다. 이. 국민가수 박창근, 박선주 울린 그날들 김유하 올하트, 최고 팔 퍼센트. 티비초슨 글로벌 케이팝 오디션 내일은 국민가수, 이하 국민가수, 칠 일 첫 방송이 전국 시청률 십육 점 영 퍼센트를 나타냈다. 닐슨코리아 기준, 가장 먼저 경쟁의 장에 들어선 감격의 첫 주자 대학부 유용민은 수준급 기타 실력과 끼쟁이 무대 매너를 뽐내며 텔레파시를 열창. 첫 무대부터 올하트를 터트리는 쾌조의 출발을 알렸다. 이어 천만 뷰 유튜버 최진솔이 담배가게 아가씨를 자신만의 그룹으로 재해석해 올하트를 받고 본선으로 직행했다. 빼어난 미모로 천사 같다 는 감탄을 터지게 한 참가자 염순이는 보랏빛 향기로 청아한 음색을 자랑했지만 총 다섯 개의 하트를 받고 즉시 탈락해 안타까움을 안겼다. 예대 복도남으로 일찍이 유명세를 탔던 김성주는 천재적인 기타 실력으로 풍문으로 들었소를 어쿠스틱하게 편곡했지만 마스터 박선주로부터 보컬이 기타에 묻힌다 는 평을 들으며 예비 합격 후보가 되는 이변을 낳았다.